안녕하세요. 내핵 인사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은 이 신들의 전쟁에 대해서 말씀드릴까 합니다. 제가 이 땅 속이, 지구가, 지구는 이제 보이지만 땅 속은 보이지 않잖아요. 그 속이 정말 지옥이었나를 이 기도를 통해서 연구도 하고 나름대로 생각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이제 그 땅 속을 들어가서 제가 많이 봤어요. 그, 그러니까 처음에는 저도 사실 두려웠죠. 맨 처음에 이제 땅 속을 들어가니까 염라대왕이 진짜 있는 것 같고. 근데 이 사람이 만든 그 유전자, 그 사람이 만든 생각, 망상들이 이 상이 나를 두렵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밑으로 들어가니까 내가 세뇌받은, 이 조상들이 세뇌받은 염라대왕이 사실 있어요. 안에 들어가니까 내 상을, 그러니까 그때는 상이 그렇게 강하질 않았어요. 그러니까 그 상을 누를 수 있는 힘이 강하질 않았어요, 그때는. 그래서 이제 끊임없이 계속 태웠지요. 이제 밑으로 들어가서 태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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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워도 태워도 계속 나타나더라고요. 그 염라대왕이라는 그 우리 조상들이 다 그 믿었잖아요. 그러니까 제 집은 다 지옥 간다. 그건 틀에 박혀 있는 거 아니에요. 근데 그거를 끊임없이 태우고 녹이다 보니까 염라대왕이 이제 처음에는 엄청 크더라고요. 막 집채보다 더 크더라고. 제가 두려웠어요. 근데 자꾸 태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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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우니까 점점 줄어들어요. 그러니까 자신감이 생기는 거야. 아, 이게 뭐지? 그래서 이제 끊임없이 계속 태웠어요. 태우고 태우고 태우다 보니까 그러니까 염라대왕이 이제 조그마졌어요.
그 자, 너무 작으니까 이제 내가 갖고 노는 거예요, 제가. 처음에는 밤에 끄달리고 죽으면 지옥에 간다. 그 강박관념이라는 게 있잖아요, 사람은. 그 이승과 저승의 경계가 있다는데 그 경계가 과연 무엇인가? 그러니까 신과 합일이 됐을 적에는 우리 선배들이나 이게 스승님들이나 그 위에 분들이 한 그대로 제가 받아들인 것 뿐이었어요. 그러니까 그거를 아, 알았을 적에 내가 죽으면 지옥에 간다. 내가 죽어서 천국에 간다. 그게 세뇌가 돼 있던 거죠. 저만 그런 게 아니라 이존자 자체가 세뇌가 돼 있던 거예요. 그 신들에게. 그래서 염라대왕을 끊임없이 태우고 태우다 보니까 뭐를 느꼈냐면, 참 이게 좀 그래요. 근데 느끼긴 느꼈어요. 염라대왕을 이제 계속 태우다 보니까 느낀 얘기를 제가 이제 해드릴게요. 그러니까 전으로 이제 돌아가서 우리 조상들이 보면은 그, 그 녹두 장군의 그 전봉준이, 그분이 하여간 그 대단하신 분인데, 그분이 그래도 반상의 법도를 깼어요. 이, 그러니까 노예제도를 폐기시켰죠. 그 집강소를 만들어서 양반과 동등한 대우를 짧은 기간이지만 어떻게 했어요. 근데 그 가만히 생각을 해보세요. 노예가 종살이하던 사람이 양반의 벽을 허물었다, 반상의 법도를 깼다 생각하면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그러니까 조선시대 전체는 왕이 사대부나 왕들이 천국에 사는 거고 그 밑에 계급들은 다 구십 퍼센트 정도는 지옥에 사는 거죠. 그렇게 따지면. 그러니까 왕과 그 사대부를 위해서 군대가 필요했고, 지금으로 말하면 이제 경찰 같은 게 보안 체제가 다 그 사대부와 왕들을 위해서 필요한 거잖아요. 이제 그게 거치고 나서 이제 외놈들이 들어오잖아. 일본 사람들이 들어와서 똑같죠. 군이나 경찰이 필요했던 거는 그 일본, 일본 사람, 그리고 우리 이제 그 압제부 하시는 분들, 그 사람들의 보호를 위해서 필요했던 거죠. 그 나머지 사람들은 평등하다고 생각을 했지만 그건 평등한 게 아니죠. 그러니까 저는 그랬을 것 같아요. 이 전봉준 그분이 반상의 법도를 허물했을 때, 야, 이게 살맛나는 세상이구나. 이게 천국이구나. 그런 생각을 국민들이 했을 것 같아요. 저는. 그게 이어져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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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촛불까지 와서 이제 대통령을 탄핵시키고 교도소를 보냈잖아요. 그럼 국민들이, 야, 국민들이 이렇게 참여를 하면, 정치에 참여를 하면 바꿀 수 있구나. 그러니까 전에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는 유교 사상이 강해서 알아서 기는 체질이 강해요. 그러니까 회사에서 일을 하더라도 알아서 척척해줘. 여기는 그렇지 않아요. 여기, 여기 멕시코 사람들은 월급, 계약한 거 외에는 일 안 해요. 근데 우리나라는 틀려요. 일이 끝났는데도 알아서 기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그 반상의 법도를 완전히는 아니지만 대통령을 갖다가 탄핵시키고 징역을 보냈을 적에는 이 반상의 법도가 저는 무너졌다고 봐요. 유교가 이제 무너진 거예요. 이게 우리나라만의 문제가 아니에요. 지금 홍콩 같은 데 보세요. 이백만 정도가 모여서 이 그런 시위를 한다는 거는 지금 이제 중국, 홍콩도 중국으로 넘어가서 공산주의나 마찬가지인데, 이거는 지금 이 시진핑이 가장 두려워하는 게 이걸 거예요. 이 뭐든지 저는 그거를 원해요. 만민평등 사상. 위에나 아래나 같다는 거죠. 근데 우리는 계급을 통해서, 신분을 통해서, 돈을 통해서, 권력을 통해서 나눠져요. 그게 안타까운 거예요. 그러니까 밑에 있는 사람들이 다 상류층에 올라갈 수는 없잖아요. 그렇지만 중산층이 많아야 되잖아요. 노력을 하면 중산층이 될 수 있게. 근데 현실적으로는 그게 쉽지가 않아요. 이 영적인 것도 똑같아요. 영적인 게 이 계급사회예요. 더 강해요. 제가 이제 부연 설명이 좀 길었는데 이 설명을 하기 위해서 그런 거예요. 목사님끼리도 서열이 다 있어요. 스님끼리도, 주지 스님끼리도 서열이 다 있어요. 그러니 밑에는 오죽하겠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염라대왕을 만든 거나 천국을 사람들이 지옥을 나눠서 만들어 놓은 거는 종교 지도자들의 영업이죠. 국가를 통치하는데 법보다 앞서는 도덕성이거든요. 자기들은 도덕을 지키지 않지만 법을 지키지 않아요. 그들은. 지키는 척만 할 뿐이지. 법을 잘 지키는 거는 어려운 사람들이 잘 지켜요. 있는 자들은 법. 그러니까 이게 영적인 게 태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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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우다 보면 이 염라대왕이 이제 조그마져요. 그러면 야, 내가 이 작은 거에 아무것도 아닌 거한테 여저까지 끄들려서 당하고 살았네? 그러니까 인간이 만든 모든 신을 저는 태웠어요. 한 십삼 년 정도를 태웠는데 태우고 태우고 태우다 보면 영적인 세계를 전체를 알게 돼요. 우리는 어때요? 신들한테 배우는 거예요. 신과 최종적으로 신과 합일이 돼서 내가 최고수가 됐다고 생각을 하지만 그게 착각이에요.
신이 하나 두 개가 아니잖아요. 우리 조상님들이 믿었던 신이 하나 두 개가 아니잖아요. 이 만신이라고. 이 자연의 신을 믿고 인간이 만든 신을 믿었어요. 그럼 전체적인 이 신들을 다 태우다 보면 신들 그들이 우리 몸속에 들어와서 영생을 얻고 구원을 받고 영생을 얻어서 그들이 천국에 사는 거고, 그들한테 끌려다니는, 그들한테 모든 걸 맡긴 우리는 지옥에 살고 있는 거예요. 이 신들을 다 태우다 보면 내가 신들을 마음대로 조종할 수가 있어요. 막 안 끌려다녀. 번뇌망상이 사라져요. 이게 오리지널 해탈입니다. 이게 열반이고 이게 득도예요. 끌려다니면서 아는 거는 약해요. 신들한테. 신을 다 제압하고 태워서 녹여서 에너지체로 바뀌면 어마어마한 영적인 비밀을 알게 돼요. 염라대왕, 제가 십삼 년을 땅속에서 살았는데 지옥에 살았어요. 이 천국에서도 살았어요, 제가. 할 말이 얼마나 많겠어요, 제가. 그러니까 저는 책에 나와 있는 대로 기도를 하지 않았어요. 처음엔 했지요. 유년 때나 청년기 때나. 그 이후로는 제가 알았어요. 인간이 만든 신은 가짜라는 거예요. 그것 또한 나예요. 그게 음적인 거고, 우리는 그들한테 다 끌려다니면서 여태까지 사는 거예요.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그, 그들 생각대로. 그러니까 그들이 천국에서 위에서 그들이 군림하는 거예요. 우리 몸속에서. 우리는 끊임없이 그들한테 당한 거죠. 근데 이게 바뀌어야 돼요. 그러니까 음 또한 나지만 내 내면에 오리지널이 있어요. 그게 본성이라고도 하고 참 나라고도 해. 그거를 정확하게 표현해 주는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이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계기가 된 겁니다. 깨달았다 깨달았자 하는 자들이 다 신과 합일이에요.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신과 합일이 돼서 이 신, 모든 만신을 태워서 영적인 세계를 전체적인 걸 알아야 되는데 그 방법대로는 알 수가 없다는 거죠. 이 고수라는 분들이 나중 가면 어때요? 이 처음에는 신과 합일이 됐을 적엔 처음에는 목사님이나 스님들이 정말 깨끗합니다. 총무원장이나 그 자리만 올라가면 다 도둑놈이 돼버려요. 목사님들도 대형교회 목사님이 되면 다 도둑놈이 돼버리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신이 시켜서 그럴까요? 그러면 밑에 있는 처음 배우는 목사님들은, 스님들은 내가 세상을 바꿀 것이다. 난 저렇게 살지 않, 절대적으로 저렇게 살지 않겠다. 권력에, 재물에 집착하지 않겠다. 근데 거기만 올라가면 다 도둑놈이 돼버리고 권력에 미쳐버려요. 왜 그래요? 인간이 만든 신이 거짓이기 때문에. 신과 합일이 되면 타협이 돼요. 첫째로. 나와 신이 친하다 보니까 내가 잘못을 해도 잘못이라고 생각 안 해요. 그러니까 위에만 올라가면 다 미친놈이 돼버리는 거예요. 신과 합일된 세포는 죽지 않습니다. 일반 세포는 일 년 안에 다 죽어요. 우리가 기도하는 목적이 뭐겠어요? 영적으로 깨닫고 건강하게 사는 거예요. 이 죽지 않는 세포는 십 년이고 이십 년이고 삼십 년이고 오십 년이고 끊임없이 살아요. 우리 몸속에서 영생을 얻고 있는 거예요. 일 년 안에 죽어야 되는데 이 세포는 안 죽어요. 이게 염증 덩어리예요. 염증. 그러니까 제가 그러니까 여러분을 보면 이런 방법도 있는데 시도를 안 하는 게 너무 안타깝죠. 근데 뭐 어쩌겠어요. 신의 구속됨이 없이 내가 신후에 섰다면 이게 완전 자유함이고 완전한 해탈인데, 작은 거에서 행복을 느껴요. 그걸 알게 되면. 이 식구를 본다든지 친구를 본다든지 나무를 본다든지 강을 본다든지 바다를 본다든지 이 산을 봐도 너무 행복한 거예요. 내가 있는 사, 이 자체가 행복이에요. 너무 감사하고 부모님한테 너무 감사하고 자식들이 너무 감사하고 우리 주위의 것들이 너무 소중하다는 거를 알게 돼요. 이게 천국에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불만이 전부 사라져요. 나는 잘하고 있는데 나는 가족을 위해서 이렇게 내가 열심히 사는데 니들은 뭐야? 이게 사라진다고요. 내가 당연히 할 일이라고 생각해요. 너무 감사해요. 좀 이해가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태워보세요, 신을. 나를 주관하는 모든 것들을 태워보세요. 태우지 않고는 절대 나의 본성 참나를 볼 수가 없습니다. 태워야 보입니다. 태우고 녹여서 에너지로 바뀌어야 돼요. 뱃속이 하단 전체가 불덩어리가 돼요. 용암덩어리가 돼야 돼요. 그게 영, 영적인 거 이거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려면 맨발로 많이 걸으셔야 돼요. 제가 이제 그 수련하는 이 이야기도 제가 이제 많이 다 오픈하겠습니다. 저는 제가 알고 있는 영적인 모든 지식을, 내가 기도한 모든 것, 아이가 열심히 태우시고요. 오늘 여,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도 좀 눌러주시고 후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득도하십시오. 대단히 감사합니다.